그날 이후 평온하지만 낯선 일상이 계속됐다.
이제 바쁜 건 잘 마무리됐고?
응. 급한 건 대충 끝났어.
지금 몇 시야? 곧바로 나오랬잖아. 오늘 두 시간밖에 없다고.
전화 끊고 바로 나왔단 말이야. 왜 맨날 짜증만 내?
아, 자기는 양심도 없냐? 이렇게 이쁜데 오늘 한 시간 사십 분밖에 못 보잖아, 우리. 보지나 말던가.
뭐야. 자,
아, 이뻐 죽겠어. 자기랑 진짜 짧게 보는 게 싫단 말이야, 나는. 아, 맛있다.
빨리 밥 먹자.
진짜 맛있다.
갈등도 다툼도 더 이상 없지만 벅참도 설렘도 없는 우리의 시간.
이제 그만 일어날까?
어, 가자. 데려다 줄게.
아니야. 너 피곤할 텐데 오늘은 내가 알아서 갈게.
그래?
응.
가자.
그 애와 널 봐도 더는 아무렇지 않다. 서로에게 어떤 부담도 주지 않을 적당한 거리에서
벌써 와 있었네.
어, 생각보다 안 막혀서.
우리는 조금씩 더 물러서고 있었다.
갈까?
나 먼저 갈게. 추운데 나오지 마.
가려고? 잠깐만.
이게 뭐야? 선물?
응. 우리 오늘 팔백 일이었더라.
미안. 난 아무것도 준비 못했는데.
아니야, 괜찮아. 나도 알람 울려서 알았어. 그때 너가 맞춰놨잖아.
그럼 며칠로 치지? 내가 미국 간 게 칠백삼십팔 일째였으니까 다시 말한 날부터 다시 세면 되겠다.
육백 일이고 칠백 일이고 맨날 까먹었으면서 뭘.
미안해. 팔백 일은 절대 안 잊을게. 응, 저장 완료.
있었구나?
아니야. 고마워. 잘 쓸게. 늘 기념일을 잊었던 나와 늘 선물을 챙겼던 너. 상황은 같지만 너와 난 이렇게나 변했다.
말은 없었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었다. 서로를 놓아줘야 할 때라는 걸. 여기 되게 오랜만이다. 근데 커피 맛이 좀 달라진 것 같아.
그러게. 그때 그 맛이 아니네.
그러고 보면 변한 게 참 많다. 이 년이 참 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.
그러게.
이런 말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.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.
참 많은 시간이 흘러가고 넌 어떻게 사는지 참 궁금해. 날 걱정하는 사람들에겐 다 잊었다 거짓말하는 내가 참 미운 날. 아름다운 이별은 세상에
이거 너랑 떨어져 있었을 때도 안 뺐던 건데.
그때 내가 조금 더 너를 편하게 보내줬다면 다른 사람 또 만나 행복할 리가.
네가 정리해주라.
가끔은 내 생각할 때에 제 표정이 참 궁금해.
우리 끝내는 게 맞는 거겠지?
날 보는 내 눈이 좋아서 얼굴 붉히며 딴청 피던 아름답던 그날처럼
아, 또 언제 왔어?
알바 가기 전에 너무 보고 싶어서.
너도 이제 웃을
짜라잔.
와, 진짜 이쁘다.
수 있길.
진짜 잘 어울린다. 절대 빼지 마. 알았지?
알았어. 고마워, 사랑.
<laughs> 나도 사랑해.
사랑해. 그동안 고마웠어.
딴청 피던 아름답던 그날처럼
잘 지내.
나도 정말 고마웠어.
우리가 그토록 사무치게 그리워했던 건 슬프게도
서로가 아니라 이 년 전 그때의 우리였다.